그대에게 그냥 라디오 마지막 순서
양념칠 할 거야. 그냥 라디오. 자, 마지막 순서 4부 어그로 라디오.
라디오.
이 금주에 존재했던 그 모든 어그로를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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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저하게 알고리즘에 걸리도록 하는 방송이죠.
네,
자, 이번 주에 어그로 풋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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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풋살.
좋습니다. 아는 사람이 있어요?
어?
아 근데 방금
몰라. 나한테 알고리즘이 나한테 추천했어. 풋살.
사울 씨가 이제 추천해 주셨던 게 그 이제 풋살에서 풋살 경기
근데 본인도 보니까 오 하더니 막 계속 돌려봤잖아.
재밌었어요.
아, 재밌다고? 야, 남의 고통을 이제 약간 조금 어그로가 끌렸다고.
재밌는 게 아니라 그쵸?
어그로라도 왜 그러니까 뭐냐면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해드리자면은 풋살 경기가 있었어요.
네네.
어떤 팀과 어떤 팀 경기가 있었는데 뭐 이게 뭐 등급 뭐 승급전인데 승강전인데 굉장히 치열한 나머지 파울을 했는데 갑자기 UFC를 미들킥을 날렸어요.
네네. 승강전. 네. 심각한 파울을 했죠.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볼 때는 이거 솔직히 이거 볼 때쯤 되면은 조회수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많이들 알 거야 그 장면을.
네, 진짜 flying middle kick을 날렸어요. 징계 뭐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근데 그 포인트에서 또 유튜버로서 생각하게 되더라고.
네네.
오히려 좋을 수 있겠다.
화제가 될 수 있으니.
오히려 화제가 돼가지고 그 노이즈 마케팅이라고 하죠. 이게 의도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사람들에게 많이 노출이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괜찮은데? 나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나도 아예 그런 경기가 있는지 몰랐거든요.
그렇죠. 그런 리그가 있는지 몰랐죠.
리그가.
근데 어쨌든 이게 나쁜 방법이긴 해.
네.
그러니까 방법도 아니지.
네네.
의도하신 것들도 아니죠. 근데 이제가 지금이 중요하다. 이 추후에 어떻게 이제 그 처리를 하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이 알고리즘 저한테 왜 떴냐면은 제가 풋살 유튜브를 굉장히 자주 봐요.
그쵸. 그쵸. 네.
저 풋살 내일 해요.
그쵸.
내일 <laughs> 내일 용산에서 풋살 하는데 제가 뭐 축구 좋아하고 뭐 그래서 떴는데 이 풋살계가 보면은 조회수 잘 나와야 2만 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어? 네네.
풋살 채널들이 진짜 여러 개가 있는데 거기도 막 10만 되는 채널 아직 없는데 어떻게 보면 이번 이슈를 통해서 조금 살짝은 수면과 가까워질 수도 있지 않을까.
네네. 네네.
왜냐면 어떻게 처리하냐에 따라서
오. 네네. 음.
그래서 저는 머니게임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이제 털리는 애들도 있고 반면에 잘 되는 애들도 있고 어떻게 보면 이제 풋살 이번에 이슈로 그 잘못한 사람은 털리겠죠.
맞아요. 어. 맞아요. 네네. 네네.
근데 그 이면에 야 우리 그렇게 풋살계가 다 나쁜 사람들은 아닙니다 하면서 사람들의 그래요 하면서 귀 기울여주면서 오히려 더 성실하게 어떤 굉장히 뭐 본인의 꿈을 위해서 노력했었던 풋살 선수라든가 이렇게 재조명을 받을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풋살을 즐기는 한 사람으로서 바람이다.
어. 어. 맞습니다. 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 영상을 한번 제가 볼 때는 우리 거보다 훨씬 조회수가 높을 거기 때문에 <laughs> 다 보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다 보셨을 거라. 음.
굉장히 좀 위험한 장면이었죠.
그쵸. 아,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분이 그 당하시는 분이 중심을 잃는 동작을 했는데 거기서 바로 중심축에다가 미들킥을 날리니까 거꾸로 넘어지면서 이 팔로 먼저 탁 착지를 하시는데
음. 와. 그쵸. <gasps> 와, 진짜 위험할 뻔했어요.
저도 얼굴 더 큰일 나죠.
얼굴로 떨어졌으면. 네네.
그러니까 저도 굉장히 화를 안 내요. 저는 진짜 저 화를 안 내요.
어.
근데 축구할 때 가끔 야 이건 심하다 하는 사람들이 있어.
예. 어허.
이거는 야 이건 축구를 넘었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축구에서는 모든 게 허용이 돼요.
어. 어허.
그래서 막 동료한테도 아무리 나이 많은 형한테도 야야 패스해. 그러니까 이런 게 암묵적인 그냥 우리만의 룰이에요.
어허.
왜냐면은 그렇게 해야지 다급한 상황에서 빨리 패스를 해주고 그리고 강력한 몸싸움 그 룰 안에서 팡 부딪혀서 심판이 파울을 주면은 오케이 미안합니다 하면서 일으켜주고 그런 게 있는데 그 선을 넘어서 야 이거는 나를 다치게 하려고 들어온 건데 하면 저도 화가 나거든요.
어허. 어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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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거기서는. 와 제가 만약에 그 생각 그거 당했죠?
음.
저도 바로 화가 납니다 진짜.
오.
와 그거는 부상과 바로 직결되는 거라 가지고 별로 흥미를 안 끄는 것 같네요.
어허.
이거를 듣는 많은 여성분들도 지금 흥미가 없을 것 같아서 바로 다음 어그로로 넘어간 게 네네네 네.
아니 재밌는데. 아니 근데 풋살은 그 발에 뽕이 없죠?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풋살이 이제 저기 잔디로 가면은 잔뽕이라고 해서 따다다다 여드름 같은 거 그런 걸 쓰는데 여기는 이제 맨바닥 그 뭐 전문 용어 있긴 있는데 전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나마 다행이네요. 아. 아. 음.
해가지고 생고무 같은 걸로 해가지고 뭐 배구화와 같은 그런 거를 이용을 하죠.
네네. 아. 아, 그러면 그나마 괜찮았겠네요.
네네네네. 아 만약에 뽕 있는 거면 이거 막 밟히고 하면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쵸. 큰일 나니까. 근데 내일 하시는 거는 그건 뭐 친목이에요?
네.
아니면 컨텐츠예요?
저는 축구로 컨텐츠 안 합니다.
아, 그래요?
내가 좋아하는 건 컨텐츠 하기 싫어요.
아, 근데 의정부 가시는 거랑 또 달라요? 그러면 내일은?
의정부는 어제 갔었어야 되는데 예, 어제는
어제 또 즐거운 시간을 또 보냈구나.
사실은 제 인생의 낙이 예, 왜요?
<laughs> 아니 웃긴 거 아니에요? 저랑 라디오는 절대 그 축구가 우선이라고 절대 축구부터 정하고 그 이후 시간에 라디오를 하게 되는데 그 지금 있는 지금 핑크빛 열애설은 그게 항상 지금 최우선순위인 것 같거든요.
아니죠. 아니죠, 왜요? 네. 자,
축구를 제낄 정도면은 김병선한테 이건 끝났다.
아니죠. 아직 연애도 축구한테는 못 덤빕니다. 이분을 처음 만났을 때요.
네.
축구 때문에 헤어졌습니다.
그래요?
예, 첫 만남에서 제가 사실은 이게 그분이 절대 안 들을 겁니다. 알려주지도 않을 거고 이거의 존재를.
아, 예.
사실 제가 그분에게 말했습니다. 처음 만날 때.
네.
안 말하겠습니다. <laughs>
아, 축구는 손대지 마라.
좀 확실하게 조금 축구만큼 설레는 게 없었다.
아하. 아하. 오.
축구만큼 설레는 게 없다. 근데 지금은 이제 또
네네. 축구만큼 설레는 사람이 나타났다.
네, 나타났습니다.
아, 그런 말을 했구나.
네, 나타나가지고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또 우선순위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분이 만약에 쉬는 날이야.
네네. 네.
근데 나 축구가 잡히려고 그래. 이분이죠. 예, 그거 좀 이해해 주세요.
오.
우리 또 코피디님,
네. 아유, 일단 근데 <laughs>
우리 저번 주에 코피디님 사이 둘 다 이해해야 되는 사이 아닙니까?
예. 그 뭐 이해는 일단 해드리는데, 저는 지금 여기에서 묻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예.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지금 여자친구를 혹시 뭐 무전기 개념으로 생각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카메라맨으로 생각하신다거나 뭐 그런 부분 일정 정도라도 있으신, 저는 이 논란을 밝히고 가야 된다고 봅니다.
야야야. 야야야. 아니 그 뭐 아니 저는 자. 자, 어느 순간 이제 어그로가 이제 제 여친으로 넘어갔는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자꾸 요런 드립들을 치시는데 요거 이제 저 충분히 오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꼬미꼬 여친, 꼬미꼬 여친. 네네. 아, 드립 아니라 본인이 고백하셨던 부분이고요.
제가 이거를 또 오늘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제 여자친구 되시는 분이 아니 왜 자꾸 <laughs> 왜 자꾸 다른 분들이 왜 나한테 그런 드립을 치냐, 뭐 촬영을 잘하느냐, <laughs> 뭐 이런 걸 왜 물어보냐.
네네. 네네. 어. 어. 아, 그걸 한대요, 그 말을?
아, 왜냐면 어제 갔잖아요. 어제 우리 저희 자 이제 여러분들 상황 설명을 드리면은 어제 어떤 공연이 있었습니다.
아. 아, 어제.
제 동료 코미디언들 공연이 있어서 저는 구경을 하러 갔고 거기에 이제 저희 여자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
네네. 코미디언들 공연. 네네. 어.
근데 그 코미디언들이 이미 제 여자친구의 존재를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아가지고 이제 농담을 한 거죠.
네네. 음.
막 뭐 카메라 잘 잡으세요. 이런 농담을 왜 했냐면은 이 전에 만났던 친구가 있잖아요.
음. 네, 올 때마다 찍어주셨죠.
그래서 이미 그 존재를 많이 친했어요. 그죠? 술자리도 하고 같이 밥도 먹고 코피님도 한번 알잖아요.
어, 맞아, 맞아. 네네.
근데 이제 올 때마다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촬영을 해줬죠.
음. 그쵸.
근데 우리 코미디언들은 서로 촬영을 해주잖아요. 이거 좀 찍어줘, 아니면 삼각대를 든다든가.
그쵸, 그쵸.
근데 저는 이제 제 여자친구가 이제 그 당시 그 친구분이 아이폰 프로 12가 있었어요.
네. 네네. 그쵸. 어, 예, 예.
그래서 본인이 좀 더 나서서 찍어주신 거죠.
음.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그 친구들은 여자친구를 촬영하려고 데리고 다니냐?
아.
아닙니다. 그것도 그냥 데이트의 일종이었고 그 친구도 그런 코미디 보는 거 좋아했고.
아. 찍는 것도 좋아하셨나요?
그렇죠. 지금
찍어 달라고 부탁한 적이 있다 없다?
있다. <laughs> 아니
한 번은 싫은 내색을 했는데 아 그래도 좀 찍어줘 한 적 있다 없다?
싫은 내색은 아니지만 피곤한 내색은 했다.
아 그래도 좀 찍어줘 이렇게 약간 강한 권유.
어? 아니 좀 써본 적 없다. 찍어! <laughs> 좀을 <laughs> 아니
아 그래도 좀 다르니까.
찍어줘. 이게 아니라 이게 싫을 수 있냐? 찍어!
어,
응.
깔끔하네.
깔끔하게 그냥 그런 거를 이제 희화화 시킨 거죠. 그래서 이 친구한테 오히려 이 친구는 그거에 대해 지목을 안 했어요.
아 그래요. 네네.
야 그런 드립 치는데 혹시 뭐 신경 쓰였어? 그러니까 아니 뭐 왜 뭔데 그래서 아 사실은 이런 방금 얘기했던 걸 얘기해 줬더니만 이 친구가 웃으면서 하하하 해서 그래서 너 키가 어떻게 돼?
아 얘기를 해줬어요? 아, 어허.
<laughs> 내가 이렇게 물어보면서 <laughs> 왜냐면 관객들이 많을 때는 이제 뒤에서 찍어야 되니까 이제 키가 크거든요, 제 여친분이.
아 그쵸 그쵸. 네. 그쵸 그쵸. 예.
그래가지고 아 제가 좀 화색을 띄었다.
아. <laughs> 그러면 지금 뭐 합의를 원만하게 봤네요.
또 아이폰이더라고요 또. <laughs>
이거 좀 긴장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예. 사실 제가 아이폰을 좋아합니다. 왜냐면 이게 음향이 잘 들어가요 아이폰이.
아, 그쵸 그쵸. 사운드를 기가 막히게 빼니까.
그래가지고 근데 이 친구가 또 웃긴 게 저를 계속 찍어요.
네네.
밥 먹고 있으면 나도 몰랐는데 찍고 있어.
아, 시도 때도 없이.
몰카를 찍고 있어.
오.
그래서 뭐야 사진 봐봐 하면 동영상이야. 이미 30초를 찍어놨어.
아, 괜찮네.
그런 걸 이제 좀 좋아하시는 분인가 봐요.
그러면은 언제든 공연 다 찍어주실 수 있을 것 같고 괜찮은데요?
그래가지고 <laughs> 그렇죠.
예.
아니 또 이제 또 뭐 아직은 또 풋풋한 관계라 가지고 좀 이해를 해주십시오.
또 업무에서.
예.
예.
이제 그래도 뭐 제가 뭐 그거 막 데이트를 한다고 해서 지금도 하다가 중간에 끊고서 이거 온 거예요. 그래서 헤어지고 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염려하지 말라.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도 갑자기 뭔가 코피디님 지금 이게 분위기가 오늘 좀 중요한 분위기인 것 같은데 혹시 내일로 미룰 수 있을까요?
네네. 네. 네.
라고 하면 한 번 정도는 예. 한 번 정도.
이해달라.
예. 왜냐면 처음이 중요한 거니까. 처음 이후에는 뭐 저도 뭐 조절할 수 있.
혹시 저도
<laughs>
혹시 갑자기 제가 갑작스럽게 모르는 일이잖아요.
아, 그래요?
또 저도 무슨 일이 생길지 제가 갑자기 연락을 드려가지고.
아, 코피디님 그러면 뭐, 아, 지금 뭐 커밍아웃 하시는 건가요?
뭐가요?
아, 어떤 다른 일로, 어떠한 일로 인해서.
그렇죠, 그렇죠. 예, 뭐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우리 서로 서로 이해해 주도록 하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다음 어그로로 한번 넘어가 봐야 되는데, 다음 어그로가 이제 전쟁이라는 키워드가 있는데,
네네. <laughs> 너무 비극 아닙니까?
아니죠. 여기서 이제 좋은 면을 조금 봐야 되는데, 왜냐면 이미 어그로니까 이거는 그냥 어그로만 끄는 거니까 이제 좀 나쁘게는 안 갈 거예요.
네네. 네네.
이제 그 이스라엘과 어떤 국가와 어떤 국가가 이제 좀 안 좋은 상황이에요.
네네.
근데 이제 네, 근데 이제 제가 아까 그 얘기를 했는데 <laughs> 코피디님은 그거 영화 아니었냐고.
오, 막 폭탄 터지고 난리가 났던데요. 아, 영화라기보다는 그 장면이 있었어요. 그 무슨 그러니까 미사일 뭐 우산이다, 뭐 철벽 방어다, 뭐 이러면서 인터넷 싹 돌길래 뭐 하늘에 이렇게 뭐가 미사일 슉 날아가는데 이게 뻥뻥 터지더라고요.
막 방어하는 거, 미사일 방어하는 거.
땅에 안 떨어지고. 그래서 저는 이게 지금 뭐 실제 상황이라고 생각 전혀 못 하고 뭐 훈련인가?
가끔 그런 게 있어요. 정말 되게 충격적인 장면들.
네네.
옛날에 저 그 9.11 테러를 어떻게 봤냐면 제가 중2 땐가 그렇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기억을 한 이유가 디아블로를 하고 있었어요.
어.
그때 저희 집 구조가 거실에 컴퓨터가 베란다 쪽에 있고 바로 그 옆에 TV가 있고 거기를 이제 소파 뒤에서 이제 부모님 보시는 거죠.
아. 어. 어허.
그러니까 부모님 TV 보고 있고 저는 그 옆에서 이제 디아블로를 이제 땀 뻘뻘 흘리면서 하고 있는데 디아블로 집중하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이상한 영화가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거예요.
음. 어.
뭐야? 근데 아빠 우리 모두가 영화라고 생각했어요.
어.
이거는.
어.
근데 계속 반복되고 나오고 뉴스인 거야. 알고 보니까 그게 테러인 거죠.
어. <gasps> 와.
와, 그거 진짜 충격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 아직도 그 기억이 남아가지고, 그러니까 그거랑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좀 굉장히 되게 인상 깊은 장면이라고 그렇게 보신 것 같은데, 저는 이번에 조금 놀랐던 포인트는 와, 과학기술이 이렇게 많이 발달했나.
맞아, 맞아. 어. 그쵸, 그쵸. 그쵸. 아.
왜냐면 이제 그쪽 정치적 이쪽으로는 가기 싫어요. 저도 이제 잘 모르고 감당할 수도 없을 것 같아가지고.
어. 네네. 종교 분쟁이죠, 종교 분쟁.
아, 그래서 와, 과학기술이 이렇게 발전했까. 그리고 이게 와, 이거 3차 세계대전으로 막 번지면 어떡하지라는 그런 상상.
아, 네네.
그러니까
근데 이게 이해관계가 아마 거기로 안 갈 것 같다.
이게 모르잖아. 왜냐면 이게 2차 세계대전도 어떻게 보면 한국 일본이잖아.
그쵸, 모르긴 모르죠. 도와주고 도와주고 이러다 보면.
어떻게 보면은 그냥 관점을 그냥 막 이렇게 막 억지로 억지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좀 제발요.
그런가요?
그냥 디테일하게 하지 마세요.
<laughs> 네. 그 제주도랑 오키나와로 하면 어떨까요?
우리 뭐 그렇게 할까요?
네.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저는 좀 그런 거 있거든요. 아니 우리 땅에서 지들끼리 전쟁한 거다.
네네.
우리나라 땅에서.
아, 그쵸, 그쵸.
우리나라 땅에서 그냥 열강들이 지들이 땅 따먹기 하면서 저는 어쨌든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 3차 세계대전 그거 빌미로 괜히 막 빌미 잡는 거잖아요.
네네. 어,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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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아, 그쵸, 그쵸.
어떻게 보면은 아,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 왜냐면은 저는 이 코로나 시국이
음,
너무 슬펐어요. 슬퍼 지금도.
어.
상상도 못했잖아. 근데 만약에 전쟁이 일어나지?
네.
더 최악이야. 이것도 못해. 이거 못해. 지금 코로나 시국에 줌으로 막 웃고 떠들잖아.
네네.
웃고 떠들면 안 돼 이제. 줌으로도. 전쟁 나면은.
예능도 다 없어지겠네요.
전기가 없어질 걸 아마.
전기가요?
전쟁 나면은 전기 트는 순간 바로 삐 붕 할 수 있어? 불 켤 수 있어? 전쟁 나면 아무것도 못 할걸요?
어. 그래요?
아니야?
그러면 어
전쟁 나면 우리 전쟁 준비해야 되는데? 당신 나가야 되지 않아? 나 민방인데? 예비군 아니에요?
저요?
어.
저 면제예요.
이 새끼 이래서 몰입 못했네.
저 면제라서 뭐냐면 정확하게 제 역할을 말씀드릴게요.
이래서 몰입을 못하네. 아유.
저는 제2국민역이라는 역할을 받았는데 전쟁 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예예. 뭔가요 역할이? 뭐예요?
전시에 공익 근무 요원들이 전쟁을 나갔을 때 그 자리로 제가 들어가서 <laughs> 서류 정리를 컴퓨터를 해야 됩니다.
어. 네. 네. 고위근무원들이 전쟁에 나가나요?
그쵸? 공익 근무 요원들은 3급인가요?
아.
4급인가요?
4급이죠. 예.
4급이잖아요. 저는 5급인가 그래요.
예. 예. 마이크 좀 똑바로 해주세요. 예.
네, 4급인가 그런데 우리는 이제 5급이에요.
예. 네네. 예. 예.
그러니까 4급 친구들은 전쟁이 나면은 그래도 4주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총을 들고 그 전쟁터로 갑니다.
예. 예. 네네네. 아닙니다.
왜요?
그렇게 틀린 얘기 하지 마세요.
왜요?
제가 그쪽이라서 알고 있는데, 네, 저는 2급 판정 받았지만 저는 어쨌든 2등병 소집 해제입니다.
아, 그래요? 아니야, 아니야. 네. 네네.
공익과 똑같은 판정을 받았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공익은 4급이다, 뭐 3급도 공익 갈 수 있습니다.
네네.
어쨌든 그 사람들은 4주 훈련 받고선 어쨌든 소집 해제예요.
음.
그러니까 전투력이 없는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저도 어떤 군복무 대체로서 외국에 갔다 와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2등병, 그러니까 어쨌든 소집 해제를 당해가지고 저는 이제 예비군에 갔을 때 빳빳한 군복 입고선 그냥 이제 신출내기 취급을 받는데 저는 총을 안 잡아요.
아. 네네. 음. 음. 네네. 어허. 아. 네네. 그래요?
전투력이 아니라서 우리가 하는 역할은 뭐냐?
뭐요?
당신이 그 후방에서 그거를 그런 어떤 서류 작업을 할 때 같이 후방에서 학교에서 시민들에게 빵 나눠주고 그런 역할을 제가 합니다.
네네. 네. 네네. 아. 현장을 나가긴 하나 전쟁을 하진 않는다.
그렇죠. 현장에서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 국민들을 이제 케어하는, 본인은 종이를 케어할 때 저는 국민들을 케어하는 그런 역할.
아. 네네. 저는 이제 민원 접수 같은 거를 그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전기가 안 나와요.
그렇죠. 그렇죠.
물이 끊겼습니다. 이러면은 그걸 따다다다다닥
해가지고 제가 그런 거 정기공에 가실 때 같이 가는 그런 역할이 저예요.
물을 공급하러. 아, 저희는 진짜 중요한 역할을.
예. <laughs> 그렇죠.
어.
그래도 좀 도움이 되려고 우리 전쟁 직접 나가시는 분들이 더 이제 위험한 일을 하시지만 어쨌든 우리도 그래도 도움이 되려고 이제 노력하는 역할을 한다.
네네. 네네. 그쵸, 그쵸. 음. 네. 전쟁은 아무래도 안 났으면 좋겠습니다.
안 돼요. 최악이에요. 절대 나면 안 돼요.
네.
그래서 군인이 존재하는 이유가 전쟁이 안 나기 위해서라잖아요. 저는 그거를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렇겠네요.
만약 만약에 인간이 다 착해.
네.
그럼 없어도 돼.
어.
근데 안 착해 인간은.
그렇구나.
안 착해요.
네.
지금 봐봐 방송하면서 지 발이나 만지고 앉아있고 이게 자세야?
발이 지금 물에 불어가지고.
그게 그 변명이야 그게? 어?
알겠습니다.
저도 똑같습니다 사실은.
<laughs> 네.
저도 똑같은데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전쟁 얘기 하다 보니까 이 군대 얘기로 좀 넘어와가지고 제가 옛날에 면접을 봤었습니다.
음. 네네. 오.
그 면접을 보는데 그 ROTC인지 뭐지 저기 코이카 그 제가 군복무 대체로서 외국에 가는 건데
네네. 코이카죠. 아, 본인이 근무한 걸 뭔지 몰랐던 거예요, 방금?
아니 ROTC도 받다 떨어졌거든요. 거기서 막 이상한 이상한 짓 하다 떨어졌는데 코이카라고 이제 면접을 보는데 세 분이 앉아 계세요.
아. 네네. 네네. 오.
세 분이 근데 뭔지 몰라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
음.
근데 저 마지막에 있는 분이 면접을 막 또르르 하다 뭐 봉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페루 가서 어떤 활동 하실 거야 하다가 저 마지막에 있는 분이 군대는 존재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네.
라고 질문을 딱 했는데 제가 바로 군대 굳이 있어야 돼요?
오. 네네. 아하.
했어요.
네네.
근데 저 때 눈치가 빠르잖아요.
어.
표정이 싹 안 좋은 걸 보면서 군대 사람이구나.
어. 아하.
큰일 났다 하면서 땀이 나기 시작하면서 이게 수습 못하는 거야. 군대 굳이 있어야 되나요?
아.
반대로 말한 거예요. 전쟁이 없기 위해서 군대가 뭐 있는 겁니다가 아니라 군대가 있어서 전쟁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아.
막 이런 식으로.
아.
와 그때 땀 나는데 수습 못하고 거기서 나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떨어졌다.
오.
근데 다행히 붙긴 했으나 나중에 알고 보니 진짜로 군대에 계시는 그 대장님 막 이런 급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구나. <gasps> 어.
높으신 분이었던 거야. 그래서 의도적으로 어쨌든 군복무 대체니까 이게 정신이 제대로 박혀있는 새끼인가 안보에 대해서 그거를 물어보려고.
와. 음. 아.
내가 볼 때 여기서 점수 꽝이지 여기선. 근데 아마 다른 데서 그래도 그나마 점수를 획득해서 이제 붙은 것 같은데 와 그때 시급했죠.
음. 네네.
지금 좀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뭐 군대는 피치 못하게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음.
이제 인간이 너무 뭐 다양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저는 자본주의보다 사회주의가 더 낫다고 생각을 해요.
어. 음.
뭐 맞잖아. 뭐 다 같이 뭐 행복하자. 근데 그게 안 됩니다.
네네.
다 같이 나태해져요 인간은.
공산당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공산당이 되는 겁니다.
음.
사회주의 이념은 저는 괜찮은 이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념 자체는.
근데 어떻게 그게 가능해?
어.
모두가 똑같이 노동해서 똑같이 받는다? 오케이! 똑같이 안 하잖아!
그죠? 똑같이 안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불가능한 거다.
그쵸, 그쵸.
마찬가지로 군대가 없을 수가 없다.
그쵸.
너가 없어요. 저기 일본이 군대 없어. 바로 쳐들어갑니다. 바로. 어쩔 수 없다.
야.
그렇기 때문에 서로 이렇게 쫄!
쫄 이거 하고 있는 거지.
그쵸, 그쵸.
어쩔 수 없다.
어쨌거나 우리도 피해가 올 수 있다.
아, 어마어마하죠.
요렇게.
저는 3차 세계대전 나는 순간 그냥 인생 끝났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건 것 같아요.
어. 음, 음,
약간 군대가 무장하고 있는 이유는 그 아까 토끼, 순록.
음. 어, 어, 어.
그러니까 군대가 없으면 토끼야.
그렇지, 그렇지.
근데 군대가 있다고 해서 뭐 육식을 하진 않지만 그냥 순록이라든가 아니면
어, 그렇지, 그렇지. 아니지, 순록이 아니라 뭐 거북이 자기 보호하는 거.
아, 그쵸, 그쵸.
아니 뭐 뱀 아니 고슴도치.
코뿔소.
졸라 센데?
<laughs> 아 근데 나 저 요즘 내셔널 지오그래픽 이런 되게 많이 보거든요.
바로 어떻게 이지 코뿔소는. 어, 어.
근데 코뿔소가 진짜 세더라고요.
개세요.
코뿔소는 그러니까 여러분 아니요.
실제로 봤어요? 코끼리만 해요. 진짜 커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커요.
그러니까 코뿔소랑 코끼리는 초식 동물인데 사자가 못 이긴대요.
음. 아, 절대 못 이기지.
그러니까
기린도 못 이겨.
전투력 자체가 안 통한대요. 무적이래요, 무적.
<laughs> 그죠, 무적이.
얘를 죽이려면 그냥 시간이 지난 수밖에 없어. 얘를 죽이고 싶고 <laughs> 얘를 죽일 수 있는 건 시간밖에 없어.
시간밖에 없어. 어, 어, 어.
아니면 또 다른 코뿔소. 그래야겠지. 근데 그렇더라고요.
그렇지. 코뿔소를 제가 옛날에 그 어디 뭐 어디 동물원 가서 봤던 기억은 집이었어요.
어.
집.
아.
딱 이렇게 <laughs> 똑똑하고 들어갈 뻔했어요.
아, 집. 아, 그 정도 크기다.
너무 컸어요.
어. 그러니까 그 피부도 그 사자나 이런 이빨로는 절대 못 뚫는다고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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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절대 못 들지. 코뿔소 그런 느낌의 애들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근육 돼지 느낌. 그러니까 돼지는 아니잖아.
어, 맞아.
좀 강호동 느낌 나는 애들.
맞아. 맞아, 맞아.
하마, 코뿔소, 코끼리.
어. 맞아, 맞아.
야, 얘네들 악어도 하마한테 안 된다고 하잖아. 그냥 두 동강 난다고 하잖아요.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그런 그거네. 국밥 육수충이네, 걔네가. <laughs>
어.
아니다. 국밥 육수충은 돼지다 그냥.
그지.
그러니까 얘네는 조금 그 강호동 진짜 찐 그냥
어. 맞아, 맞아.
프로를 거친 애들이지 얘네들은.
어.
아예 게임 안 되지. 그러니까 사자 같은 애들은 그냥 동네에서 복싱 좀 하는 애들.
음. 음.
복싱 좀 하는 애들이고 이제 코끼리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은 강호동.
어. 진짜 센. 어.
그러니까 사자도 프로는 아니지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아마추어 복싱 선수.
아.
그러니까 저기 코끼리는 이제 프로 씨름 선수, 프로 레슬링 선수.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프로와 아마추어의 갭은 절대 사라질 수가 없잖아요.
어. 그쵸, 그쵸. 일단 그 체급 차이도 어마어마하니까.
아까 그러니까 그 체급 뭐 10kg당 뭐 주짓수로 따지면 벨트 하나라고 하니까 그 10kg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 건지.
어. 어.
그래서 이제 체급발로 기린도 엄청 세다고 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기린은 어떻게 보면 프로 농구 선수지 전투엔 상관이 없어.
어.
근데 갑자기 아마추어 복싱 선수가 그냥 까불어.
아. 음.
근데 기초 체력이 있잖아. 농구하는 그 기초 체력, 그 근력과 그 길이와 뭘 아마추어 복싱하는 사람이 그냥 하는 거지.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아마추어 비하입니다.
아, 근데 아마추어 분들도 이건 인정하고 들어갈 거야. 프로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그쵸, 그쵸.
그렇잖아.
예.
그러니까 리스펙 하는 거지.
그쵸.
그렇기 때문에 기린 건드시면 안 됩니다.
야, 여기서 이런 얘기까지 왔네요.
우리 이제 쌉소 라디오로 다 바꾸자. <laughs> 그냥 라디오를 어그로로 쌉소 이 편한 라디오도 회의 한번 해야 돼.
그러네요. 다 바꿔야겠네. 그냥 라디오 말고 그냥 쌉소 라디오라고, 네, 쌉소두잇으로
우리 그러면은 지금 3분 남았으니까 회의합시다.
회의할까요? 네, 무슨 회의를 하면 좋을까요?
자, 우리 제가 볼 때는 우리 이제 그냥두잇이 어느 순간 34회 많이 했어요.
네, 코너를 개편할까? 많이 했어요. 너무 많이 했어요.
야, 많이 했기 때문에 휴방.
휴방.
저기요, 여행 가세요 혹시?
예? 아니요, 아니요.
왜 휴방을 하세요?
그냥 뭐 이제 너무 우리가 몰아친 게 아닐까. 사람들에게 너무 많은 컨텐츠를 준 게 아닐까.
고작 일주일에 2시간 투자해놓고선? <laughs> 예? 저기요, 애국가도 일주일에 7번 나가면서 그렇게 노력합니다.
반성하겠습니다. 예.
우리는 그 시간보다 덜 하고 있어요.
그렇구나.
이 정도는 해야죠. 근데 제가 볼 때는 어차피 대중 포기해야 된다.
선수.
대중 포기하고 그냥 날카로운 그 어떤 집단을 코사모 할까요?
네.
코뿔소를 사랑하는 모임 해가지고 코뿔소 얘기만 계속 할까요? 코뿔소 찬양하고 그런 집단들?
근데 그 엄청 재밌긴 하겠다. 근데 저는 그게 있더라고요.
날카롭게 진짜로. 어떤 거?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냥 방송으로 나가겠다 하면은 그 방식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행사를 간다? 그럼 주의해야 할 게 따로 있더라고요.
뭐예요?
저가 이건 약간 지금 우리 사울 씨가 상처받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해도 되나요?
네. 아, 하세요. 하세요.
제가 최근에 회사에서 어떤 행사가 들어와서 MC로 사울 씨를 추천을 했는데 더불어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분 유튜브가 어마어마하게 잘 되는 분이다 얘기를 했더니 몇이냐?
네. 아이고.
37만이다. 와우! 그러면 한번 보자 해서 켰는데 갑자기 여자 찌찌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보고 갑자기 아, 서로 같이 좋은데 일단 다른 분도 한번 알아는 보자 이렇게.
아니 왜 그걸 보여줘요? 그 애들 앞에서 강의하는 좋은 영상들이 있고 행사하는 영상들이 있는데
그걸 찾으려고 이제 켰는데 갑자기 찌찌가 나오고 내 그냥 시작하니까 처음부터 있던데요.
어디 찌찌가 나와? 어디 찌찌가 나와요?
지금 검색해 보실래요?
썸네일에 찌찌가 있다고요?
아, 찌찌까지는 아니지만 여자를 꼬시는 이런 랜덤 채팅들이 이게 쭉 있어가지고
네. 혹시 그때 말씀하셨던 그거 다른 것 좀 적극적으로 보여드렸나요? 다른 것도? 마이크 잡는 모습을?
그쵸. 근데 이제 그 대표님 자체는 되게 열려 있는 분인데
네. 항상 그렇게 말해. 저는 열려 있는데 저 위에 분이
근데 이제 대표님은 우리 회사 대표님이고,
저는 괜찮은데 대중분들이 제가 그것도 조절 못할까요?
아니 근데 뭐냐면은 저는 굉장히 신뢰하고 있지만 이제 예를 들어서 그쪽이 어떤 쪽이냐면 되게 착한 사랑의 열매 이쪽이에요.
네네. 예. 저 착해요.
사랑의 열매 쪽인데 거기에 있는 그 수뇌부들 임원들한테 페이지를 보여주면서 이 사람이 와서 서울시장과 함께 걷기 대회를 진행할 사람이다 이렇게 소개를 해줘야 되는데 페이지를 켰는데 지금 랜덤 채팅으로 여자 꼬시기 이게 나와가지고
네. 나 안 사랑해. 나 안 사랑해 열매 이제. 나 사랑 안 할 거야.
<laughs> 아니 그쪽에서 거절한 거 아니고 아 그래요?
옛날에 근데 이런 적이 있었어요, 사실은. 근데 이건 좀 인정하고 가는 부분인데 옛날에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첫 페이지만큼은 솔직히 동영상이 알고리즘에 뜨는 순으로 어차피 볼 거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페이지만큼은 그러니까 처음 눌렀을 때 뜨는 것만 예쁜 영상들로 도배를 해두면 어떨까요?
어.
교육 영상으로. 근데 눌러 들어가서 최근 영상 누르자마자 바로 뭐 랜덤 채팅 튀어나와도 상관없는데 가슴골 나오면 상관없는데 섹스 나와도 상관없는데 딱 처음 그 꼬미꼬 눌러서 들어가는 페이지만 교육 그리고 뭐 참교육 그 스탠드업 코미디 이런 거 딱 있으면 프로페셔널이네요.
괜찮다. 네. 바로 가슴골 나오죠. 막 섹스 이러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서울대를 내가 그만둔 이유, 아, 그만두지 않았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그런 것들.
아, 오케이, 오케이. 좀 주작을 해라.
아 그래서 뭐 정리죠, 정리. 근데 브랜딩이라고 하는 게 이제 그런 거죠. 신동엽 씨도 예를 들어서 신동엽 씨도 근데 야한 캐릭터는 아니에요.
그래, 신동엽.
그러니까 색드립의 황제로 추앙받고는 있지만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지금 백상예술대상 MC를 보다가 갑자기 하긴 하겠지만
네. 하잖아요. 아, 이게 뭐야 이거. 이거 회사가 이상하네.
아니 봐봐 들어보세요.
대표님, 저 보통 잘하는 놈 아닙니다.
그죠.
이것도 양배차 거. 양배차가 그거 다 재밌더라고.
아 그러니까 이렇게 그 적어도 이 왁구를 박나래 씨나 이런 분들도 다 색드립 하지만
보통 웃긴 놈 아닙니다. 이거 재밌더라고. 네. 네. 갔잖아요. 나보고 가라는 거야?
그게 아니라
야, 이 사람 수습 못할 얘기를 계속 하고 있네.
그 왁구 짤 때
알겠습니다. 알겠고요.
그 보세요.
그래서 우리 어떡하자고 우리는.
아 봐봐 들어봐.
아니 좀 빨리 끝내야 돼 이제.
자 마지막 한 얘기만 할게요.
네.
요즘 막 그런 거 있어요.
어떤 거?
인터넷 막 갑자기 광고 뜨는 거 보면은 안막이라고 해서 뜨는 게 있어요.
네. 암만 웃겨봐도 암만 막사라도.
아니 안막이라고 돼 있는데 그거 사실 그거거든요.
어떤?
여성용 자위기구.
예, 네.
근데 안막이라고 떠요. 그 누가 봐도 모양이 그건데. 근데 안막이라고 포장하는 이유가 뭘까요?
아, 진짜로?
부끄럽지 않게 하라고.
쓰기 써야 하려고.
왜냐면 대한민국은 쉬쉬하는 그런 나라라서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라고 혼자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제가 굉장히 아끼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안 되는데 예를 들면 이렇게 한 걸음 더 들어가면은 이게 이런 내용이 아닌데
알겠습니다. 아니 그래서 알았어 그만 얘기하고. 그래서 우리는 어떡하자고 우리는.
섹스.
오케이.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 행복한 성생활 하시고요. 저희 또 우리 또 따로 회의를 할게요.
네.
회의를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우리 라디오가 좀 더 날카로워질 수 있을까.
코뿔소 라디오?
코뿔소 라디오도 괜찮고. 자, 코뿔소를 사랑하는 사람들만 웃길 수 있는 라디오 있잖아.
네, 코사모.
아니면 개사모도, 아, 개사모도 안 돼.
네.
너무 넓어.
개요? 멍멍개?
게이를 사랑하는 너무 넓어.
아 너무 넓죠.
오히려 그냥 꽃게로 가도 돼. 그래서 그러니까 아예 날카롭게.
꽃게 괜찮은데? 와, 꽃게 라디오 진짜 신박하다.
그러니까 아예 날카롭게 가야 되는 거야, 내가 볼 때는.
네네.
자, 그러면은 이만 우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대에게 양념치를
두루칠 거 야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